아, 지금 보시는 모델은 르노 QM6 모델이고요. 보시면은 front lip도 들어가가지고 좀 차가 좀 날렵해 보이죠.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들어갔고 이제 rear에도 에어댐이 들어가서 차가 좀 더 스포티해 보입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Gde이고요. 이 모델은 LPe. LPe 모델이 조금 더 승차감도 좋고 저 실내 정숙성도 좋아서 LPe 이 가스 모델이 인기가 많습니다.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출고도 좀 더 빨리 되고 이제 할인도 좀 더 돼가지고 전시차 하시는 것도 좋고요. Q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시트보다 브라운 시트 하시는 게 조금 더 고급스럽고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모델도 전화 주시면 제가 출고도 빨리 시켜드리고 이제 뭐 서비스도 잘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QM6도 어, 잘 나온 모델이에요. 가솔린도 좋지만 특히 좀 LPe 모델이 더 만족도가 높습니다. 흰색도 괜찮죠?